심우정 후보자의 자료 제출 그 거부가 도를 넘고 있습니다. 그 재산 형성은 물론이고 자녀들의 입시, 취업과 관련한 어떠한 정보도 자료도 제출하지 않고 있습니다. 예컨대 제가 판례를 또 준비를 해왔는데요. 후보자의 장인이 이천이십이 년 돌아가셨는데도 불구하고 상속 재산을 이천이십삼 년도에 등록해놓고 지금 김승원 그 간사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이 년 뒤인 올해에야 팔월에야 추가 상속분 현금 이십억을 신고를 했습니다. 근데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에 따르면은 그 사망하신 후에 바로 모든 상속 재산에 대한 추적이 가능합니다. 왜 지금 이 년 지나서 현금 삼십억이 뭉칫돈으로 어디 캐비넷에서 나왔는지 어떤 자료도 제출하지 않고 있습니다. 제가 수차례에 걸쳐서 내 제출하라고 하고 있는데도 제출하지 않고 있는 것은 이 이십억에 무슨 불법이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후보자의 장녀 국제대학원 석사 졸업하자마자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바로 국립외교원에 채용이 됩니다. 장학금 받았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장학금 내역 이런 거 전혀 제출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리고 특수활동비도 마찬가지고요. 근데 지금 표를 보시면 지금 그 민주당 의원님은 집에서 현금 삼억 원 발견됐다는 이유로 지금 재판받고 계세요. 현금 이십억이 아니고요. 그리고 조국 대표님 장녀 그 성인 조민 씨에 대해서 장학금 가지고 뇌물로 기소해서 재판받고 있죠. 그리고 이재명 대표 김혜경 여사의 법인카드 관련해서 십만 사천 원에 대해서 기소한 검찰입니다. 이, 이 모든 것이 불법이 될 수 있습니다. 심우정 자, 심우정 후보자가 심우정 후보
네. 계속 예, 다른 분들 조용히 하시고요.
저, 저 제출, 저 중단해 주세요.
의사진행 발언 중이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좀 조용히 해주시기 바랍니다.
심우정 후보자가 이 자료 제출하지 않는 것은 불법을 시인하는 것입니까? 왜 본인들은 검찰은 샅샅이 정적에 대해서 야당에 대해서 샅샅이 수사하면서 본인이 공직 후보자 됐으면서 이런 의혹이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자료 제출하지 않는 것입니까? 저는 심우정 후보자가 이 자료 제출하지 않으면 이 인사청문회 자리에 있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